일월 가수 에녹의 수입이 공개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월 초 그의 행사 출연료까지 밝혀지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에녹의 가치를 재평가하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에녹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넘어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트렌드세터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꾸준한 노력과 독보적인 음악 스타일은 대중의 귀를 사로잡았고 새롭게 발매된 신곡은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전례 없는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의 음반 판매량은 물론 스트리밍 수익까지 기록적인 성과를 보이며 에녹은 지금 이 순간에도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붙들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단순히 음악으로 그치지 않고 광고, 브랜드 협업, 다양한 방송 출연 등을 통해 아티스트로서의 영역을 확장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업계 전문가들은 에녹을 이천이십오 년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엔터테이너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성공은 단지 운이 아닙니다. 음악에 대한 진심, 끊임없는 혁신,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쌓아온 그의 커리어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공개된 수입과 출연료는 단지 시작일 뿐, 에녹은 앞으로도 더 큰 기록을 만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새겨진 모든 프로젝트가 성공을 보장받는 시대, 에녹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는 어디까지 뻗어갈 수 있을까요? 가수 에녹이 일월 한 달 동안 벌어들인 수입이 무려 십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 커다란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금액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유튜브 광고 수익, 브랜드 협찬, 그리고 방송 프로그램 출연료가 포함된 그의 수입 구조는 에녹의 다방면에서의 성공을 여실히 증명해줍니다. 특히 에녹의 최신곡은 국내 주요 음원 차트를 석권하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의 음악이 빠르게 퍼져나가며 글로벌 팬층의 확장을 이끌어냈습니다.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 신곡은 한 달 동안 오천만 건 이상의 스트리밍을 기록했으며 이를 통해 에녹은 약 이억 원의 음원 수익을 거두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담긴 노래가 전 세계의 스피커에서 울려 퍼지며 음악 산업에서 그의 입지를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녹의 유튜브 채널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수와 조회수가 급증하면서 약 일억 원에 이르는 광고 수익을 기록하며 디지털 콘텐츠 시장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팬들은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에녹의 다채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다고 입을 모읍니다. 음악으로부터 시작된 그의 성공은 단순히 음원 판매와 공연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음악, 광고, 디지털 플랫폼을 아우르는 에녹의 수익 모델은 현 시대의 아티스트가 어떻게 다재다능한 재능과 전략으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교과서와도 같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 한 달 만에 이루어진 결과라는 점은 더더욱 놀랍습니다.
가수 에녹은 이제 단순히 음악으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그의 독보적인 패션 감각과 세련된 이미지 덕분에 글로벌 브랜드들은 그와의 협업을 위해 앞다투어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에녹은 일월 한 달 동안 브랜드 협업으로 약 사억 원의 수익을 올리며 광고계의 블루칩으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얼굴이 새겨진 광고는 단숨에 화제가 되었고, 특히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와의 콜라보 캠페인은 단순한 협업을 넘어 그의 이름을 세계적으로 각인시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에녹의 매력은 브랜드와의 협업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공연과 행사 출연료 역시 최근 몇 달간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월 초 기준 그의 행사 출연료는 칠 점 영영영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로 평가되고 있으며, 이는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금액으로 현재 그의 상업적 가치를 극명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에녹의 이름이 붙는 행사나 캠페인은 대중의 이목을 끌며 흥행을 보장하는 성공 공식이 되었고, 이는 업계 관계자들이 그를 주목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무엇이 이토록 많은 브랜드와 이벤트 주최 측을 사로잡았을까요? 단지 그의 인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에녹은 단순히 유명한 아티스트가 아니라 브랜드 자체로 자리 잡은 인물입니다. 그의 세련된 이미지, 트렌디한 감각, 그리고 대중과의 강력한 유대감은 그를 광고와 협업에 최적화된 아이콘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이자 대중의 관심을 끄는 중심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녹의 가치는 그저 숫자로 환산할 수 없는 영역에 다다랐습니다. 그의 이름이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은 이미 그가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 것이라고 믿습니다. 앞으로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협업과 캠페인은 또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대중의 기대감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에녹이라는 브랜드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며 그의 가치가 어디까지 확장될지는 누구도 쉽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에녹의 눈부신 성공과 놀라운 수입이 공개되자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 팬들은 에녹의 실력과 노력으로 이뤄낸 성과를 당연한 결과라고 평가하며 진심 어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음악이 단순히 대중의 귀를 사로잡는 것을 넘어 삶의 동기와 위로를 준다는 점에서 팬들의 감동은 배가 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소셜미디어에 에녹이 거둔 성과를 보니 너무 자랑스럽다. 그의 노래는 내 하루를 더 빛나게 만든다. 며 진심 어린 애정을 표현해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반면 업계 관계자들은 에녹의 성공을 단순히 음악적 성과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에녹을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로 평가하며 그의 모든 활동이 곧 영향력 있는 트렌드로 이어진다고 말합니다. 에녹은 단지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이끄는 문화적 아이콘이다 라는 평가는 그가 가진 상징성을 여실히 드러냅니다.
팬들과 업계가 동시에 주목하는 그의 성장세는 그 자체로 에녹이 가진 특별한 위치를 보여줍니다. 팬들에게는 사랑받는 스타, 업계에는 성공을 보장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은 에녹. 그는 단순한 한 사람의 아티스트를 넘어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하나의 거대한 현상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두의 관심은 앞으로 에녹이 어떤 새로운 기록을 세울지, 또 어떤 무대와 작품으로 감동을 전할지에 쏠려 있습니다. 이공이오 년의 시작부터 가수 에녹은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일월이 기록적인 수입과 행사 출연료가 공개되자 많은 이들은 그의 경이로운 성장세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녹의 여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의 소속사는 에녹은 이미 국내외를 아우르는 다수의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며 팬들에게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음악과 무대를 선사할 계획이다 라고 밝혀 그가 보여줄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아티스트가 아닙니다. 그는 뛰어난 음악성은 물론이고 대중성과 상업적 성공까지 모두 갖춘 보기 드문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노래는 음원 차트를 휩쓸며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무대 위에서 펼치는 에너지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제 이월에는 과연 어떤 새로운 기록과 성과를 만들어낼지 에녹의 행보는 그 자체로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에 그치지 않습니다. 감미로운 멜로디와 진심이 담긴 가사는 하루를 특별하게 만들어주며 그의 목소리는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합니다. 아직 에녹의 최신곡을 들어보지 못했다면 지금 바로 음원 스트리밍 플랫폼으로 달려가 그의 음악을 경험해보세요. 에녹의 목소리가 당신의 일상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이공이오 년은 분명 에녹이라는 이름이 빛나는 해가 될 것입니다. 모든 이들이 주목하는 이 순간, 그는 단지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할 준비를 마쳤습니다.